오늘 오전 북한이 보시는 그대로 서해 북방한계선 인근에 해상포 사격 이백 발을 했습니다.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연평도와 백령도 주민들은 긴급 대피했습니다.
북한군은 오늘 백령도 북방 장산곶 일대와 연평도 북방 등산곶 일대에서 이백여 발 이상의 사격을 실시하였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북한이 일방적으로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를 주장한 이후 서해 완충구역 내 포병 사격을 재개한 것으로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고 긴장을 고조시키는 도발 행위입니다. 이러한 위기 고조의 상황 책임은 전적으로 북한에게 있음을 엄중 경고하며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.
오늘 이 남북관계 고조, 긴장 고조 얘기는 이걸로 알려졌어요. 연평도, 백령도 주민이 긴급 대피령이 내려졌다. 삼십 분 단위로 대피 방송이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에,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북한이 백령도와 연평도 북방 일대에서 이백 발이 넘는 포격 도발을 감행했습니다. 앞에 보시는 첫 번째, 두 번째까지는 뭐 그 전에도 있었던 사례들인데 핵심은 이거겠죠, 이현종 의원님?
네.
우리 군이 북한 포격에 대응 사격, 맞불 성격으로 사백 발을 쐈습니다.
그렇죠. 어, 북한이 한 것보다 배를 일단 갚아준 거 아니겠습니까? 물론 엔엘엔을 넘지 않았습니다만은 일단 이 최근에 그런 조짐들이 있었습니다. 얼마 전 김정은 어, 위원장이 어, 전원회의를 통해서 이 우리를 상대로 해서 교전 국가라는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. 그럼 그만큼 우리의 어떤 전쟁 상황이다, 어떤 교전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아마 저렇게 도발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예.
또 하나는 구일구 군사합의에 대해서 우리가 부분 어, 이 효력 정지를 하니까 구일구 군사합의 전체를 이제 폐기하는 조치를 취했고 거기에 맞던 저런 조치를 취한 것인데요. 아마 앞으로 도발은 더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북한이 최근에 어, 김여정이나 김정은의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어떤 굉장히 좀 호전적인 입장들을 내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방법은 결국은 그만큼의 어떤 응분의 대가를 치러주는 방법밖에 없다. 그래서 오늘 군이 두 배 넘는 사백 발을 일단 북한 방향으로 일단 연습한 것은 저는 잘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 위까지 만나봤습니다. 오늘 서해상에 있었던 핵심 내용들. 그럼 지금까지 들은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볼 차례죠. 첫 번째 댓글입니다. 부산이 아프리카도 아니고 어, 뭐 아마 이성 논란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이재명 대표. 어, 이 대표도 사람인데 초자연적인 힘이라니 아까 그 강청희 어, 영입인재 우호 이분의 이 얘기가 너무 입이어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신 것 같죠. 양당 모두 그 밥에 그 나물이다라고 하셨고요. 그때는 국민학교였지 그립고 추억이 담긴 단어. 저도 뭐 국민학교 나왔는데. <laughs> 예, 마지막 보겠습니다. 제이 부속실 만드세요라고 김건희 여사 관련 얘기. 여론을 좀 지켜봐달라 용산 대통령실도 뭐 이런 얘기. 어, 김건희 여사 관련 얘기까지 댓글로 만나봤습니다.